이상한 샘물. 아주 먼 옛날 가난한 나무꾼이 살았어. 어느 날 나무꾼이 산에서 나무를 하는데 노루 한 마리가 다리를 절뚝거리며 달려왔어. 뒷다리에 화살을 맞은 채로 말이야. 나무꾼은 노루를 얼른 나무찜 뒤에 숨겨주었지. 곧 사냥꾼이 뒤쫓아왔어. 화살 맞은 노루 한 마리 못 봤소? 저쪽으로 가던걸요. 사냥꾼이 가고 난 후 나무꾼은 화살을 뽑아주었어. 그랬더니 노루는 고맙다는 듯이 머리를 끄덕이고는 어디론가 가는 거야. 나무꾼이 뒤따라 가보니까 거기에는 조그만 샘 하나가 있었어. 근데 노루가 샘물에 다리를 담갔더니 다친 곳이 말끔히 낫지 뭐야. 나무꾼은 참 신기한 일도 다 있네 하고는 집으로 돌아왔지. 그러던 어느 날 나무꾼이 나무를 하다가 그만 낫에 손을 다쳤거든. 그래서 그 샘물을 찾아가 손을 담갔더니 신기하게도 금방 낫는 거야. 그 후로 나무꾼은 누구든지 다친 사람을 보면 샘이 있는 곳을 알려줬어. 그런데 이 이야기가 마을에서 욕심 많기로 유명한 영감 귀에도 들어갔지. 욕심쟁이 영감은 나무꾼에게 가서 샘물을 자기에게 팔라고 했어. 그러나 착한 나무꾼은 그럴 수 없다고 했지. 욕심쟁이 영감은 몰래 사또를 찾아가서 돈을 바치고는 말했어. 사또, 그 샘물은 원래 저희 할아버지가 찾아낸 것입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자기 것처럼 쓰고 있으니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지요? 사또께서 그 샘물을 도로 찾아주시면 물값을 받아 그 판을 바치겠습니다. 사또는 욕심이 생겨 마을 사람들에게 말했어. 앞으로는 샘물을 주인의 허락을 받고 쓰도록 해라. 욕심쟁이 영감은 샘에 울타리를 치고 아픈 사람들에게 샘물을 팔아서 부자가 됐어. 근데 하루는 나무꾼이 낭떠러지에서 떨어져 다쳤지 뭐야. 하지만 나무꾼에겐 샘물을 살 돈이 없었어. 나무꾼은 물값을 벌려고 아픈 몸을 이끌고 나무를 하러 갔지. 그런데 거기에서 그 노루를 또 만난 거야. 노루는 먼저 샘물이 있던 것보다 아래쪽에 있는 다른 샘물을 알려줬어. 나무꾼은 그 샘물 덕분에 역시 금방 다 나았지. 나무꾼은 마을 사람 모두에게 알려서 마음대로 샘물을 쓰도록 했어. 사람들은 욕심쟁이 영감이 지키고 있는 샘에는 가지 않았지. 어느덧 욕심쟁이 영감의 샘물은 점점 말라서 물이 나오지 않게 되었고 돈을 벌 수 없게 되었지. 그러자 또 나무꾼을 찾아왔어. 그 샘물과 내 샘물을 바꾸지 않겠나? 샘물은 어느 누구의 것도 아닙니다. 욕심쟁이 영감은 이번에도 사또에게 찾아가서 돈을 바치고 말했어. 사또, 원래 저희 할아버지가 찾아낸 샘물은 위쪽 것이 아니라 아래쪽 샘물이에요. 어쩐지 샘물이 자꾸 마른다 했더니 가짜 샘물이었지 뭡니까? 진짜 샘물과 맞바꾸게 해주세요.
그래서 욕심쟁이 영감은 다시 아래쪽 샘에 울타리를 치고 돈을 받았어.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비가 많이 내려 홍수가 났지 뭐야. 근데 참 이상도 하지? 아래쪽 샘과 욕심쟁이 영감, 그리고 사또가 사는 곳만 물에 다 떠내려 가버린 거야. 물론 위쪽 샘에서는 다시 샘물이 솟아나기 시작했지. 그 후로 나무꾼과 마을 사람들은 아픈 사람 없이 모두 행복하게 잘 살았대.